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이억으로 어, 삼십억 벌 수 있는 지역 절대 매도하지 마라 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또 올해 서울 아파트 분양 물량이 어, 최저치고요. 뭐 워낙 물량이 없다 보니까 이제 마포나 광진구도 평당 오천만 원을 넘어섰다라는 기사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서울 아파트 분양 물량을 좀 본 건데요. 이천십 년 이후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삼천이백칠십오 호죠. 그래서 역대 최저치입니다. 일 년 전인 작년 십일월 서울에서 평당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오천만 원이 넘는 지역은 이제 강남 삼 구였습니다. 강남 삼 구밖에 없었지만은 지난달 기준으로 보면은 용산, 이제 성동, 마포, 광진구까지 이제 포함이 돼가지고 일곱 곳으로 늘어나게, 어, 됐습니다. 한편 이제 집 가격이 십이억 이하는 이제 양도세를 내지 않게 됩니다. 즉 현행 이제 구억이 십이억 원으로 비과세가, 아, 구간이 좀 상향이, 어, 됐습니다. 그러니까 소득세법 개정안 시행일은 원래는 이제 내년도 일월 일일이었는데 이게 좀 땡겨져 가지고요. 이제 빠르면은 뭐 십이월 초중순경에도 법안이 적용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 아, 해당하는 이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내가 뭐 비과세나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 비과세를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지켜보셨다가 매도를 결정하시는 게 절세에 좀 더 유리하시겠죠. 어, 이렇게 되면 전국에 약 사십이만 가구, 그러니까 비과세 혜택 전망이 됩니다. 기준시가 이제 구억에서 십이억 이하 전국 주택수는 사십이만 호 정도 되는데요. 이게 전국 중 이제 삼 퍼센트 정도 달하는 수치고요. 이제 서울 기준으로 보면은 약 이십사만 칠천 호 정도 되는데 서울 전체의 약 구 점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비율로 보면 사실 적지 않은 수치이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상 해당하는 구간들 보면은 일 주택자 갈아타기 수요겠죠. 아무래도 이제 구억이 음, 십이억 원을 바뀌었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비과세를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뭐 일 주택이 됐든, 어, 일시적 일 가구, 뭐 이 주택이 됐든 이런 분들의 수요가 사실 생각보다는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좀 제한적이다라고, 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 거래를 좀 활성화하려고 하면은 다주택자 잉여 물량들, 그러니까 다주택자 물량들이 좀 시장에 많이 나와야 되는데 현재는 이제 중과세 때문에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최근에 또 기사를 보면은 일 주택자 이 비과세 구간 상향에 이어가지고 다주택자도 양도세 경감을 검토한다, 뭐 이런 기사가 있는데 뭐 사실 뭐 확정이 된 건 아니니까 양도세도 이제 중과세 자체를 일단은 폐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쵸? 중과세를 이제 폐지를 해야 될 것 같고, 이 세율 자체도 많이 낮춰줘야지 사실 시장에 많은 매물을 좀 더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동시에 다 충족시키기가 현재 정권의 방향과 잘 맞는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쉽진 않겠죠. 네. 구독자 사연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오십 대 초반 직장인이시고요. 현재 마포구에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직장도 이제 인근이어가지고 편하게 출퇴근하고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이제 고민은 강남구 일원동 일대 빌라를 이제 십 년 이상 소유하고 있는데 시세도 많이 안 오르고 개발도 안 되는 것 같아서 이제 매도를 하고 자금을 더해가지고 한 사억 정도로 서울 내 아파트를 이제 갭으로 살까 고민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어, 일단 서울 내 아파트를 뭐 갭으로 추가 매수하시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 문제는 이제 강남구죠. 강남구 일원동에 있는 빌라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더 보유 의견을 저는 드립니다. 또 이제 시세도 많이 안 올랐다라고 하는데요. 물론 아파트만큼의 시세는 안 올랐겠지만은 십 년 이상 가지고 계셨으면은 사실 시세가 어, 굉장히 많이 올랐을 겁니다. 뭐 최근에도 또 많이 올랐고요. 사실 해당 일대 빌라가. 얼마 전만 해도 여기가 음, 한 뭐 이억대 정도면 충분히 이제 갭으로 가능했었는데, 음, 지금 이제, 어, 그 자금으로 사실상 접근이 어렵죠. 어, 다세대 주택 빌라 자체가요. 그래서 해당 일대가 저는 이제 개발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단 좀 더 보유를 하시고 상황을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일단 말씀하신 지역이 여기입니다. 어, 서울특별시 강남구 일원동, 어, 일대에 보면은, 음, 대청마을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죠. 요렇게 생긴 지역인데 이제 주변은 다 아파트예요. 이렇게 주변은 다 아파트인데 해당 일대만 이제 저층 주거지로 되어 있죠. 노후화된 그런, 어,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구역입니다. 노후도를 보면은 노후도가 이제 상당히, 어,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이제 과거부터 계속 이제 개발에 대한 얘기가 나왔던 지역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기사를 한번 볼게요. 십칠 년도 기사를 보면은 일원동 대청마을 삼십오 층 아파트촌 되나 뭐 이런 기사가 있죠. 그래서 시의회에 현행 여기가 이제 일 종에서 이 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종에서 삼 종으로 이제 종상향을 추진해가지고 해당 일대를 뭐 개발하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뭐 취소가 됐고, 또 얼마 전이었죠. 얼마 전에는 이사대책에서 여기 이제 후보지로 좀 거론이 됐다가 이제 결국에는, 어, 탈락이 됐습니다. 탈락이 되고 최근에 다시 오세훈식 민간 재개발로, 어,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해당 일대는 계속 개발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최근에 보면 다시 오세훈식 민간 재개발에 후보지에 올랐고 일 차적으로 좀 통과가 됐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을 지켜보셨으면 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어, 여기 일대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보시면 이제 주변의 아파트 신축 가격이, 어, 삼십사 평 기준이 거의 한 삼십억이 다 넘어가기 때문에 바로 인접 지역이죠. 그래서 해당 일대 신축 아파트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이제 동등 이상의, 어, 시세를 어, 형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매우 좋은 입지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최근의 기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 삼십일에 나온 기사인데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한남 일 구역 등 칠십 곳이 일 차 관문 넘었다. 여기에 보면 이런 게 있죠. 일원동 대청마을 네 개 구역도 선정이 됐다. 그 대청마을도 보면은, 어, 구역이 좀 넓다 보니까 구역을 좀 쪼개가지고, 어, 신청을 했는데 네 개 구역 모두 좀 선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구체적인 기사를 좀 살펴보면은 십일월 삼십일 정비업계에 따르면은 신속 그 통합기획이죠. 민간재개발 자치구 평가 결과 칠십 개에 못 미치는 구역이 서울시 심사 대상에 올랐다. 즉 처음에 이제 백이 곳이 신청을 했고 이 중에 약 칠십 개 남짓이, 어, 지금 서울시 심의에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신월 칠 동 일 구역 하고요. 음, 여기가 이제 올라간 거고, 이거 외에 다수의 도시재생 구역들도 첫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뭐 도시재생 구역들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죠. 그 용산구 내에서 보면은 한남 일 구역이 있고요. 어, 제가 뭐 방송에서 한번 언급했던 원효로 삼 가 일대도 있고, 그쵸? 뭐 서계동, 뭐 청파동 일 가도 요번에 서울시 심사에 오르게 됐습니다. 마지막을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강남구에서는 이사대책의 공공주도 개발에서 탈락한 단독주택 밀집지역인 일원동 대청마을의 네 개 구역 모두 서울시 심사 대상으로 이제 추천됐다라고 하죠. 어, 그만큼 이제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일단 당분간 좀 홀딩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공모 신청이 지난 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받았었고요. 음, 자치구 검토 결과 사실상 해당 구역이 후보지에 추천이 된 겁니다. 현재 단계가 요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선정위원회를 거쳐가지고 이제 십이월 중에 결과가 통보가 될 겁니다. 그래서 해당 일대를 요번에 만약에 선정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계속 보유를 하시면은 저는 이제 충분히 개발이 될 수 있는 미래 가치가 매우 높은 지역이다라고 좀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십일 년 현재 서울 아파트 이 분양 물량을 보면은요, 어, 삼천 호 정도밖에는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이후 최저치죠. 양도세 비과세 구간이 현행 구억에서, 어, 십이억으로 이제 확정이 됐고요. 이제 빠르면은, 어, 십이월 중 법안 적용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뭐 이렇게 바뀐다라고 하더라도 일 주택자 갈아타기 수요만으로는 시장의 이 유통 매물은 예, 제한적이겠죠. 그래서 이 유통 매물 증가를 위해서는 다주택자 어, 중과세 폐지 및 세율 완화가 어, 더불어서 같이 필요하겠는데, 이게 사실상 뭐 쉽지만 않아 보이긴 합니다. 어, 오늘 이제 사연인데요. 오십 대 중반 어, 마포 일 주택자 일원동 빌라 매도문을 주셨는데요. 여기가 지금 최근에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일 차가 이미 통과가 됐고요. 서울시 심사 대상 추천 상태이기 때문에 어, 보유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장기적으로 보면 현행 일, 이 종 이러한 구역을 이, 삼 종으로 이제 종상향 시켜가지고 장기적으로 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